자, 우리 큐티아이 노래 부르고 큐티를 시작해볼까요?
네.
자, 준비 시작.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기회가 뚝뚝 감사가 뚝뚝 큐티아이로 찾아갈래요.
하율이 <laughs> 오늘 큐티 제목은 서로 친절하게
화이팅! 서로 친절하게 대해요.
대해요. 음, 서로 친절하게 대해요야. 우리 무슨 말씀인가 하율이가 기도해보고 말씀 읽어보자. 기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기도도 씩씩하게 잘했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에베소서 오 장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이십일 절 말씀.
음, 엄청 짧은데 조금 어려운 말들이 많으니까 한번 귀 쫑긋하고 들어봐.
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끝. 아멘. 하율아, 그리스도는 뭐야?
음, 모르겠어요.
어디서 들어봤을 텐데.
예수님이에요?
딩동댕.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지. 우리를 잘못과 우리 잘못한 그 죽음에서 건져내시는 분이라는 뜻이야.
응. 응.
그 다음에 경외함으로. 여기 경외함으로. 이 경외하는 거는 높이고 따르는 거야.
응.
바르게 행동하려고 하는 그 행동. 음, 높이고 따르는 행동. 피차는 뭐야?
음, 음,
피차가 뭘까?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음, 서로 서로. 마지막, 복종하라. 복종이 무슨 뜻 같아?
잘 모르겠어요.
복종은 하율이가 잘 알고 있는 순종이지.
응. 응. 응.
순종하고 비슷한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하는 거 있잖아. 누구가 하율이한테 이렇게 명령하고 말하는 그대로 네 하고 따르는 거를 말해. 순종하고 비슷하지.
네.
음, 그럼 이걸 쉬운 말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말해줘 볼게.
네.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경외함으로, 내가 높이고 따르고 싶은 그 바르게 행동하고 싶은 그 마음으로 서로 서로 순종하라.
응.
네, 알겠습니다. 하라 하는 말씀이야. 음, 이제 조금 이해가 됐어?
응.
음, 그러면 오늘은 여기 봐봐. 여기에 암호를 푸는 게 있어. 우리 암호 풀어볼까?
응.
자, 이거는 무슨 색깔, 무슨 모양인가요?
네모 모양 빨간색.
오, 그렇지. 그럼 여기서 찾는 거야. 네모 모양, 빨간색. 어, 이거 무슨 글자예요?
구.
오, 딩동댕. 그러면 여기는 그네.
응.
그 다음은 요거는 무슨 색깔, 무슨 모양이지?
응. 세모 모양 파란색.
음, 그럼 또 찾아보자. 세모 모양.
파란색.
어, 이거는 무슨 글자?
음, 리.
리, 딩동댕. 그러면 요거는?
동그라미 노란색.
헉, 동그라미 노란색. 동그라미 노란색.
투.
스. 마지막.
네모 모양 보라색.
좋았어. 출발합니다. 네모 모양 보라색.
보, 보 아니고 동.
이건 무슨 글자일까요? 도. 그러면 합쳐보면 그리스도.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를. 헉, 요것도 할까?
동그라미 빨간색.
음, 빨간색. 어, 동그라미 빨간색 보자. 동그라미 빨간색. 어, 이거 무슨 글자?
경.
어, 어려운 글자도 알았네. 경 맞았어요. 그 다음에
세모 모양 노란색.
노란색. 그럼 이건 무슨 글자인가요? 좀 어렵다. 이거는 왜?
왜?
어, 경외함으로.
정말 아름모.
음, 피, 차.
피자.
헉, 여기 두 글자 남았어, 이제.
세모 모양 파란색.
모양. 어, 이거는 복.
복.
어, 복. 그 다음에 요거. 어, 마지막이야.
동그라미 보라색.
동그라미 보라색을 보니까 여기 봐.
종.
종. 피차 복종하라.
피차 보종하라.
응, 오늘 말씀이랑 똑같은 거였네. 우리 암호 해독 완료. 하율아, 우리는 잘못을 많이 했잖아?
응.
근데 그 잘못한 거를 누가 용서해 주셨지?
하나님.
음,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으로 잘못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응.
그치?
응.
음. 그런데 어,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제 끝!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한 것처럼 그 사랑을 본받아서 가족들, 친구들, 그리고 우리가 또 만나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하는 거야. 우리는 누구의 자녀니까?
응. 하나님.
그렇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면서 살아야 해. 음? 봐봐, 하율아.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대하고 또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여기 나와 있어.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응.
아빠가 출근 준비를 하고 계시네. 출근하는 아빠한테 어떻게 하고 있어? 친구가?
응. 인사.
어? 어떻게 인사하고 있어? 아빠 회사 가실 때 어떻게 인사하지?
이렇게.
아, 다녀오세요 하고 인사하고 있지.
응.
그러네. 여기는? 어머.
응. 언니, 언니가 과자 주고 있어, 애기한테.
오, 언니가 애기한테 과자 나눠주고 있네. 나눠 먹는 멋진 친구네. 여기는? 이 친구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친구는, 음,
말해줘. 장난감 정리.
장난감 선물.
음, 장난감을 조금 꺼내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장난감을 예쁘게 정리하고 있는 거야. 자기가 노른 장난감을 스스로 정리하고 있는 모습이네. 이 친구는 뭐 하고 있어?
신발 신고 있는 것 같아요.
헉, 그래, 신발 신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헝클어진 신발을
음, 예쁘게 정리하고 있어요.
그래, 예쁘게 정리하고 있는 사진이기도 하네. 하율아, 이렇게 아빠한테 인사 예쁘게 하고 과자도 나눠 먹고 정리정돈을 잘하는 것, 그런 것도 다 사랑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음, 살아가는 거야.
응,
하율이는 어, 그러면 어떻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할 수 있을까?
응. 인사하고, 음, 음, 정리하고, 과자 먹고.
응. <laughs> 그래. 인사 예쁘게 하고, 만나는 사람들한테 인사 예쁘게 하고, 정리정돈도 잘하고, 그 과자를 먹는 거 아니고 과자를 나눠 먹으면 더 좋겠지?
응.
어, 그렇게 나눠 먹고. 그러는 것들이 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과 살아가는 거야. 자, 그러면 하율이가 기도해보고 이제 큐티를 마칠게요.
음, 어떻게 기도해요?
음, 많은 사람들에게 하율이가 사랑을 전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치?
응.
그렇게 기도해봐.
하나님, 우리는 밥 잘 먹어요. 밥 잘 먹고 도와주게 해주세요. 우리는 키 똑똑 크게, 더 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